오늘의 날씨는 내가 아까 자다가 일어나서 봤는데 흐린 날 당첨! <laughs> 비가 오랜만에 오니까 밖에 나가서 세차를 좀 해야 되나? <laughs> 밖에 나가서 비 올 때 세차하면 음, 돈을 아끼는 건가? 하, 이십사 시간 단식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일어나자마자 배가 고파서 차라리 일어나지 않음을 선택했음. 근데 준비하다가 비었어. 아, 또 라면. 귀찮을 때는 라면이 짱임. 진짜 이것저것 생각하기 싫을 때 물에 그냥 면 하나 풀고 계란 하나 넣고 먹으면 이보다 더 편한 게 없어. 트레이더조에서 산 Black Sesame 모찌. 이거 되게 맛있는데 또 다른 용도로 맛있는데 이제 건강에 딱히 좋은 건 아니니까 안 살려고 하다가 이거 보자. Black Sesame 아이스크림. 음 그래. 음 그래. 그래. 나쁜 거 나쁜 거 나쁜 거 많이 들어있고. 까면 이런 모양인데 아 힘드네. <laughs> 이렇게 생겼고 짜잔. 라면은 음 통째로 먹었지만 후식은 그래도 뭔가 나름 있어 보이게. <laughs> 날씨가 갑자기 급좋아짐. 지금 시간이 새벽 아니 아니 <laughs> 미쳤네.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이십팔 분인데 햇볕이 너무 세서 오늘은 세수도 아예 안 했기 때문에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갈 것 같아. 이 햇볕에도 얼굴이 홀라당 다 탈 것 같음.
너무 귀엽다. <laughs> 사실 오늘은 간단하게 먹고 식사를 다 마치려고 했는데 내가 이 이역만리까지 와가지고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 고생을 하나라는 생각이 가끔 들 때도 있어. 그래서 약간 그런 잡생각이 들 때면 무조건 먹어야 된다. 뭘로? 맛있는 걸로. <laughs> 몸에는 안 좋지만 일단 먹어, 쟁여. 그래야 또 힘나서 일하지 않겠어? 사실 두 개만 먹고 끝냈어야 되는데 호두가 너무 많이 남아버렸잖아? 밸런스가 안 맞잖아, 밸런스가. 인생에서도 밸런스가 매우 중요하다고. 그래서 하나 더 리필, 리필이요. <laughs> 근데 밸런스에 왜 이렇게 집착을 하냐? 핑계는 아니고 내 인생 자체가 언밸런스하기 때문에 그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 먹는 거라도 밸런스를 좀 맞춰야 된다. 다이어트는 누가 하냐? 뭐 내일에 내가 하는 거지 뭐 그건. 응? 냄비가 깨끗하지가 않아서 냄비를 한번 닦아버려. 베이킹소다 넣고. 네. 아주 초록초록하네. 아니 이런 집이 되게 멋있다가도 멋있다가도 가끔 아우 저걸 어떻게 다 관리하냐. 어 못해 못해 난 못해. <laughs> 레스토랑 예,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근데 한참을 가야 되고 쭉 가야 되고 엄청 가야 되고 많이 가야 되고 아 약간 진저리 날 정도로 가야 됩니다.
동네가 진짜 깨끗하고 뭔가 정갈하게 느껴지네. 아, 이런 데 집 있으면 좋긴 하겠지. 이런 보통 길에서는 진짜 거의 개미 새끼 한 마리 보기가 힘들 정도로 사람이 없다 했는데 있네. <laughs> 짠짠짠짠짠. 따란. 조용하고 한가하고 겁나 위험 있는 저 갈매기. 어, 엄청 크다. 오씨, 갈매기가 막 달려들면은 겁나 깨끗하게 생겼네. 바닷가 마을. 난 그냥 갈래 이제 그만. 갈매기 귀여워. 멋있다. 또 라벤더 같은데. 아, 향기 너무 좋다. 음. 와, 거의 다 왔음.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실제로 저기 딱 스팟까지 바로 찍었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좀 더 걸어보겠습니다. 와, 다 왔는데 한 시간 하고 딱 한 이 분, 삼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너무 힘들다. 집에 어떻게 가지? <laughs> <laughs> 집을 안 털어. 아, 집은 좋아 보여. 이야, 산이 저기 있었네. 산을 등 뒤로 대고 걷고 있었네. 이 동네를 걸으면서 오다 보니까 산 위에 전원주택도 진짜 많고, 여기 봐봐. 엄청 큰데 부자가 진짜 많구나. 내가 부자가 아니었던. 나는 이 뭔가 건물 구조가 진짜 마음에 들어. 다른 것보다. 이렇게 집이 많은데 내 집 남았어. 그냥 좀 쉬어야 되겠다. 하지만 멍을 때릴 여유는 없다. <laughs> 집에 가면 아홉 시가 넘을 것 같아. <laughs> 아니, 넘을 것 같아가 아니고 넘겠지. 넘어. <laughs> 신발이 진짜 잘 안 닳아서 잘 걷지 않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했는데 한 번 걸을 때 너무 오바삼바해서 걸으니까 그게 또 문제긴 해. 응. 돌아버렸네? 이야, 저게 진짜. 오오오오오. 어마어마해. 오늘 날씨가 좋아. 오늘 오프 마지막 날인데. 에이씨. 이게 양이 많이 많아 보이지만 음, <clears throat> 접시가 작은 거다. 이렇게 먹어야 뷔페처럼 리필을 안 합니다. 어쩌라고. <laughs> 나는 남자로 태어났으면, 남자로 태어나고 결혼했으면 왠지 되게 괜찮은 사람이었을 것 같아. 왜냐면 뭐랄까, 같은 거 맨날 먹어도 반찬 투정을 안 하거든. 김치찌개 하나만 있어도 먹고 입이 미, 입이 혀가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I've been waiting for this moment all my life.
뭐랄까?
When everything feels right, just you and I.
예를 들어 김치볶음밥을 한다. 김치만 들어가도 돼. 김치하고 밥만.
Every way, let the music take us
근데 만약에 요리를 해야 되는 전업주부였다.
I need you close, don't make me
그러면
Every glance, every
그러면은 없어. 안 했으니까. <laughs>
Let's stay in this moment for a while. Stay with me, let's never leave. You and I, just you and me. No need to
유튜브라는 좋은 음악이 있고, 아니 유튜브 때문에 좋은 음악도 이렇게 집에서 들을 수 있고,
You're always on my mind.
식당에서 먹는 건 오히려 어떤 식재료를 쓰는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엄청 충격받은 게 그 뭐지? 식재료 마트 가니까 난 너무 충격이었던 게 심지어 당근까지도 중국산이 수월무게더라고. 그래서 와, 가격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 뭐 당근뿐만 아니고 브로콜리, 뭐 오이, 내가 먹는 거는 나는 식, 식당 하시는 분들도 어쨌든 최대 이익을 남겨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그런 데 가서 식재료 구하실 때 제일 싼 거 사시겠지. 나 같아도 그럴 거니까. 그래서 내가 집에서 아무리 최선을 다해서 식단 조절하면 뭐하냐. 조절 안 하는 중인데 지금 어쨌든 <laughs> 뭐하냐. 밖에 나가서 비싼 돈 주고 밥 먹으면 그냥 중국산 먹는 건데 라는 생각에 외식을 그닥 그렇게 즐겨하진 않습니다. 아니, 안 하고. 않고? 미국에서도 놀란 게 심지어 그렇게 먼 미국까지도 중국산 마늘이 들어와서 와, 아니 한국은 가깝게라도 하는데 이럴 수 있나? <laughs> 근데 심지어 싸. 비행기 타고 왔을 텐데. 아니 배 타고 왔을까? 모르겠네.
Echoes of you, I just can't shake.
나는
Every shadow Every line reminds me of the way you felt that night.
진짜
I need you more than words can say.
Made in China에 대한 거부감은 없는데 뭐 다 웬만한 건 거의 다 Made in China니까 음식만큼 있어서는 진짜 아닌 것 같아.
Single day, when here again. Try to move, try to let go, but every road still leads me home to where your laughter used to be.
한국이 진짜 대단한 게
It's just an empty melody.
각 음, 어떤 제품을 샀을 때 그 원재료의 출처까지도 쓰게 돼 있잖아요. 두부면 콩이 어디서 왔는지,
Try to let
호주산인지 중국산인지 국산인지.
still leads me home where your laughter
근데 여긴 또 그런 게 없더라고.
Now it's just an empty melody.
결론은
Need you more than words can say.
한국이 짱이다.
Every second, every single day, no matter where, no matter when, I just need you here again. Maybe time can heal the past. Maybe love can bring you back. But until then, I'll just pretend that you're still here like way back then. I need you more than words can say. Every second, every single day, no matter where, no matter when, I just need you here again. I need you.